중하, 네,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루QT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요, 역대하 삼십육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보았나요? 오늘 말씀은 이제 유다 왕국이 정말 무너져가는 그 시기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시야 왕 때까지만 해도 참 하나님을 열심히 따르고 어, 유다 왕국이 이제 다시 회복할 수 있겠구나라는 희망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요시야 왕이 전쟁에서 죽고 난 이후로 이후에 세워지는 왕들, 여호아스, 또 여호야김, 여호야긴 이런 왕들이 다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그런 악한 왕이, 왕의 모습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여호아하스는요, 왕이 오른 지 석 달 만에 애굽 왕 바로에 의해서 왕위가 폐위되는 그런 아픔을 겪게 됩니다. 그래서 유다 왕국은요, 이제 자신들의 나라를 자신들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애굽이나 바벨론 그런 제국에 의해서 어, 좌지우지 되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나왔지만 이제 여호아하스 왕은 애굽 왕에 의해서 폐위가 되고요. 그래서, 어, 애굽이 세운 여호야킴은 이후에 또 바벨론 왕에 의해서 폐위가 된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게 돼요. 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무엇을 깨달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은 인생은 내리막을 겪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함께 바라볼 수 있습니다. 이전에 요시야, 히스기야 이때만 해도 이전에 악한 왕들이 있었음에도 다시금 회복하니까 정말 나라가 부강하여지고 다시금, 어, 하나님의 나라로 세워지는 모습 우리가 보았잖아요. 그런데 그 이후의 왕들이 하나님을 따르지 않자, 하나님에게서 그냥 철저히 멀어지게 되자 그 나라는, 유다 왕국은 결국 비극적인 최후로 종-, 어, 마지막으로 향하게 됩니다. 네, 이런 것처럼요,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지 않고 주님을 철저히 벗어나서 우리 마음대로 살 거야 이렇게 살게 된다면요, 결국에는 그 결말은 좋지 않은 곳으로 향하게 됩니다. 우리는 택함 백-, 받은 백성이기 때문에 주님을 떠나서는 살 수 없어요. 우리가 온전히 주님과 함께 할 때만 온전히 살아갈 수 있습니다. 다들 그것을 기억하면서요, 어, 우리가 정말 주님에서 벗어나서는 안 되겠구나, 주님과 함께 하겠구나라는 마음을 가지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요, 이러한 유다 백성들이라도 주님께서 다시금 회복시키실 것이라는 것, 어, 것을 우리가 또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사실 이 말씀을 이제 이후에 여름 성경학교 때 한 번 더 보게 될 텐데요. 정말 이렇게 악한 기수로 가득했던 유다 왕국이지만요, 결국 유다 왕국이 멸망한 이후에 다시금 하나님께서 그 망한 나라의 그 백성들, 유다 백성들을 다시금 회복시키십니다. 결국 하나님은요, 선택한 백성들을 버리지 않으시고 끝까지 함께 하십니다. 그거는 우리도 마찬가지겠죠. 주님께서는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인도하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온전히 주님만을 붙잡고 나아간다면요, 우리는 절대로 무너질 수 없습니다. 절대로 질 수 없어요. 그것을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참 세상을 살아갈 때에도 정말 힘들고 어려운 순간들이 우리 친구들 가운데 많이 있겠지만 정말 우리가 주님과 함께 할 때라면 우리가 무너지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항상 주님 말씀을 붙잡고 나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고 마무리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 정말 우리가 주님을 떠난 인생은 내리막밖에 없다는 것, 그리고 우리가 온전히 주님만을 붙잡을 때 어, 승리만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바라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의 삶에서 정말 어려운 순간들이 많고 뭐 정말 견디기 어려운 힘든 어, 순간들이 있을 수 있지만 우리가 온전히 주님만 붙잡고 나갈 때 주님께서 주시는 그런 큰 승리를 누리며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